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적토마징입니다. 자, 저는 오늘은 청송에 왔습니다. 자, 청송 주왕산 아래에 보면은 그 오지 마을이 있는데 딱 그 두 가구가 산다는 집이 있습니다. 거기에 가기 위해서 제가 왔는데, 아, 여기 계곡에는 보면 지금 공사 중이라 그런지 한참 지금 물도 지금 보였고요. 자, 지금 이곳은 상위 야영장입니다. 그리고 또 여기 또 캐러반도 있는데, 자, 이거 캐러반 시설은 비수기 때는 6만원이고 또 성수기 때는 8만원, 그렇게 하는 줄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이런 데 와서 비수기 때 와가지고 이렇게 조용하게 하루 딱 쉬었다 가면 참 좋은 그런 곳 같네요. 자, 오늘 제가 여기 오려고 온 곳이 아니고요. 가는 길목에 여기 상위 야영장이 있어 가지고 한번 이렇게 들려봤습니다. 아따, 여기도야. 제법 오르막이네.
아이고, 사람이 되는 거 아니가?
이건 괜찮다. 길은 좁지만 그래도 포장이 돼서 그래도 좀 낫다. 주왕산 아래에 아주 그 끝집에 그 두 가구만 산다는 그 집이 있는데, 지금 물어 물어 찾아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도 제법 경사 높아가지고 좀 사람 넣고 올라가는 중입니다. 아, 다야. 여기도 경사도 그렇고, 밑에도 절벽이네. 아이고야. 여기도 산속도 이런 길이 있네. 참, 산속, 산속. 야, 여기는 사과밭이 많은데, 여기는 지대가 높아가지고야 사과 맛이 좋겠네. 야, 이거 한 산속으로 들어간대. 우와. 야, 이제 다 왔는데요. 저기가 주왕산이거든요. 주왕산 저 바로 아래 그 마을까지 왔는데 딱 두 가구 사는 곳이 왔습니다. 오는 길목이 보니까 거의 사과밭을 하고 있던데, 자, 이곳 두 가구 사는 저 마을 한번 찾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도 집이 오래됐네.
아, 다 장작 많이 해놨다. 진짜 오래된 흙벽이 보여. 이거는 정지 같은데 철문이 녹이 콱 서려있네요. 정지에 막 새까맣게 깜장집이 되어 있고. 주왕산 아래라 그런지 굉장히 공기 좋고요. 다 이게 지금 보다시피 다 이 사과 가수원입니다. 저기 바라보면 저기가 주왕산 바위거든요. 돌아보고 가능하면 저 아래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해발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여기가 주왕산 바로 아래라 그런지, 아, 저 바위 한번 보십시오. 진짜 전망 좋네. 전망만 놓고 보면 여기는 100만 불짜리 view입니다. 방금 그 집 두 곳 중에서 한 곳은 돌아봤고요. 한 곳은 지금 사람이 안 계시는지 좀 비어 있더라고요. 저기 지금 저기 한 가구 있는데 저기는 개가 지저대는 거 보니까 사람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 또 여기 야, 여기 한번 보십시오. 야, 진짜 전망 죽인다. 야, 저 팽봉 같은 저 산 아래 살고 있는 저 집은 와, 정말 그 축복받은 땅이 아닐까요? 이야, 마치 주왕산을 병풍 삼아 가지고 탁 둘러싸 있는 게, 아, 진짜 100만 원짜리네. 저 위에 주왕산 바위만 놓고 보더라도 거의 뭐 오늘 주왕산 그 정상 갔다 온 그런 기분이 듭니다. 야, 지금도 상당히 좋은데 가을에 오면 어떻겠습니까? 이야, 불타는 저 주왕산을 바라보면은 거의 뭐.
야, 가까이 멋있다.
100년보다도 그래 여기서 계속 사시, 뭐 어릴 때부터 여기서 뭐 아태고향이니까 어릴 때부터 사실 때.
아니, 그 흙집. 아, 집이 저런 집도 보면 한 100년 가까이 되는 그런 집 같은데.
뭐 저런 집은 흙집이라 가지고 오래되긴 오래됐대.
흙집이 드물어요. 아, 그럼 여기 우리 선생님 여기 사실 여기 오래됐어요?
예, 여기 사는.
오래됐어요, 여기 사신 지가.
<laughs> 우리도 살러 들어왔어.
아, 살아 돌아오세요.
예.
아, 다른 데 사시다가.
예.
아니, 어떻게 여기 오셨어요, 그래? 이게 좋은, 이게,
처음에부터 이래야 되진 않았지. 좀 우리가 와갖고 마일이
다 이거 닦아가지고.
닦았지. 서로 닦았지. 처음에는 차 한 대 돌릴 때도 없었어.
야, 이 자리가, 야.
예.
그거 엄청 넓네요, 땅이.
근데 이 흙을 그래도 다
예. 와,
그런 게 좀 이제 마당이 좀 있고 그렇지.
여기 평수가 꽤 되건데요. 한 300평.
건물 두 동이 저기 건물 저 평수 별로 안 나가고 대지 한 200평 넘겠노.
예. 네, 되지만.
예.
그 건물은 뭐, 혼자 사십니까?
있어요, 사람.
아, 그렇구나. 아, 여기 진짜 집 좋은데, 이거 한 번씩 오면 민박도 그거 안 해요.
민박은 뭐 방은 있긴 있는데 민박 해보지는 않았어요.
예.
그래서 작가들 많이 돌아요.
아, 그렇겠네요.
왜 돌아가면 저 바위 뒤에 저가 해 뜨거든.
아, 저 해가 뜬다고요?
해 뜨니까 이제 그 해 뜨는 그 장면하고 안개하고 그 주위 좀 찍으려고.
예. 아, 이게 바위만 봐도 내가 볼 때 이게 거의 100만 불짜리인데.
바위 이어서 보면은 완전히 그 코끼리 바위인겨.
예.
맞지?
오뎅이 코끼리 바위라요.
요거 전체 다.
아, 전체적으로 다 봤을 때. 아, 바위 형상이 코끼리네요.
저쪽 코, 에?
아, 저기 코고, 여기 앞발이고, 뒷발이고, 아, 저기 궁디고.
코고 요 앞발, 뒷발, 요 궁디. 아,
아, 이 바위 전체로 다 코끼리 한 마리네, 그러면은.
예, 한 마리인데 위에 보면은 자세히 보면 호랑이 앉는 자리도 되고, 저 코 저 빼뿐도 호랑이 앉는 자리야. 큰 호랑이.
아, 그럴 수 있네. 여기 무늬멜로, 그죠?
예, 예, 그렇지.
아, 그럴 수 있네. 야, 이게, 여기,
어서 오십시오. 예. 아, 개가 막 짖어가지고 나와봤어요.
아유, 너무 멋있네요.
<laughs> 예.
아유, 이런 데 사시면 얼마나 좋겠노.
아,
야, 진짜 넓네.
아유, 진짜 멋지다.
아니, 뭐, 좋은 자리 보면 되지, 뭐. 좋은 길 다니고 그래 보면 되지, 뭐.
와,
아, 그래도 여기 사시는 분은 뭐, 얼마나 좋아요.
야, 좋은 데 사시네. 그러게. 아유, 세상에.
야, 이런 데 진짜 처음 좋은 사람이야.
진짜 뭐 건강한 <laughs> 보다 더 좋은 것 같아.
<laughs> 그러니까, 아니, 사실은 저 어디야, 그, 어디야, 그 어디지?
<laughs>
설악산.
어.
그 울산바위 가도
울산바위보다 훨씬 낫다, 이게.
그 견주를 만화도 하다니까요.
아주 아, 울산말 좋죠.
아니, 우리도 울산바위 갔다 왔지만은, 이거만 놓고 보면은, 야,
아, 일단 멋있다. 아니, 특히 저 바위가 저기가 멋있네, 저 밑에 저기가.
저거,
저 기바이.
아, 그래요.
아, 저 기바이라요.
아,
옛날에 마장군, 중국 마장군이 우리 주황을 이제 찾아 나섰잖아요.
예. 예,
그래갖고 저기서 마장군이 깃대 꼽았다고, 그래 기바이.
아,
그 깃대 꼽았다고 기바이네.
아,
이게,
저도 올라갈 수가 있어요.
아, 지금도요, 기가,
예, 바위를 말고 저 뒤편으로 올라가.
아,
뒤편에 가면은, 기가
아.
안 보여.
있네요, 깃대가.
지금 없지 뭐. 옛날 주나라 주황이 아주 오래됐잖아, 중국에.
아, 예, 예, 맞아요.
일로 뭐 무슨 일 때문에 몰라도 피신 왔는데
이렇게
예.
그 찾아 나서고 했죠.
좋은 곳에서 사시네.
<laughs>
아니, 주왕산에 우리도 와봤는데, 이런 바위를 못 봐가지고.
어?
근데 이게 잘해서 안 보여요.
그 저 아래서 안 보이잖아.
안 보여요.
그런 내 말이에요.
안 보이고, 뭐, 여 바위 있는지 없는지 모르고, 저, 보이는 기바위 일부만 보이고 그래.
그러니까요. 저쪽에 어디야, 그 뭐야, 그 사찰인데 거기서 이렇게 올라오다 보면 그 폭포는 보이지, 그 뭐 이거는 안 보이잖아요, 이 바위는.
안 보이죠, 안 보이죠.
야, 이 바위가 진짜 주왕산 그건데.
지금 안 그래도 이게 여기서 이제 군에서 여기서 뭐 사업하려고 난리구만.
응.
그렇지. 이 내가 볼때 이것만 놓고 보더라도 이거는 참 관광 컨텐츠가 되거든.
뭘 한다 하니, 뭐, <laughs> 호텔을 짓니, 뭐,
그러니까요.
호텔 지어도 되겠다.
호텔, 호텔,
뭐 전선을 하니, 뭐,
예.
호텔 집에 이거, 예, 호텔.
말만 무성하다, 뭐.
그런 거 이제 관광지 이름 들어오면 이게 오염되기 때문에.
어이만, 지금 여기는 여기 묶기 있어요.
아, 그래, 멸대 묶여 있네.
예, 환경보존적으로 묶기 있어요. 묶기가 행위를 못 해.
아,
이건 우리 옛날에 있던 집 그대로 사는 거고.
아, 그럼 옛날 고향이 여기,
난 살로 들었지.
어, 그니까.
좋은 데 살러 오셨네. 어? 좋은 데 살러.
그럼 어디 사시다가 여기 오셨어요?
원래 경북 성주,
아, 성주, 그 참외고장.
예, 그게 사드기지 있는데 그게 그 부근에.
예. 아, 사도 그, 아이고, 그럼 그 지금, 아, 거기도 살기 괜찮다 아닙니까?
예?
성주 그도 살기 괜찮다 아닙니까?
그렇지. 성주는 그 특수작물에 참외 수박 유명하잖아.
여기보다는 못해. 예, 예, 예. 그 여기보다는 못하지. 여기는 완전 뭐,
야, 뭐,
아니, 뭐, 아, 너무 안 놓고 봐도 안 먹는 것도 배가 고픈데.
아, 배불러 많은 사람이 먹고 살겠지.
<laughs>
<laughs>
그 남양집이네, 여기는.
그러니까.
보는 아니야.
예.
아니, 집이 몇 채 되네요. 하나, 저것도 그렇고.
저거는 부처님의 법당.
아, 아, 그럼,
부처님 모셔놓고 사신.
예.
아, 그러면은,
나중에 큰절 돼야지, 그죠?
아, 그러면, 아, 그럼 저 스님 공부하고 계신가 봐요.
예, 아무도 그러다 보면.
아,
아, 그렇구나.
아.
아, 아, 그럼요.
햇빛이 많이.
사과도 직접 하시는가 봐요.
예.
농사를.
예.
아, 그럼 주업이 그러면 사과 농사 짓고 하시는가 봐요.
사과.
아, 그렇구나.
저 길 밑에 봤죠, 우리 사과 맞지는.
아, 여기. 아, 여기는 해발이 얼마 정도 되죠?
여기가 한 400~500고지.
아, 그러면 사과 맛이 좋겠네.
사과 산사과 저 4만 원이네.
저건 한 박스에 얼마씩이에요? 4만 원.
예. 저거는 사과 당근 비트하고 섞었는 거라.
아, 당근 비트하고 섞인 거라고요.
아, 비트 빨간 거 색깔 그거.
그리고 어제 저게 유행, 저게 옷에 대수라.
맛있겠는데.
많이 인기 좋아. 그 피를 막아준다.
어우, 냄새 맡는 거 봐. <laughs>
예, 맞아요. 그 비트가 몸, 예, 좋은 기라.
완전 오리지널.
카드 안 가왔지? 한 통 사가 왔으면 좋겠구만. 카드 안 가왔지?
카드.
돈 안 가왔지?
아, 카드는 가왔어.
한 개 사가지고 갈까? 어때?
카드 있으면 왜 안 단말 있어야 되는데.
아, 그러면 저거만 시계 주면 되잖아.
예?
계좌 이체.
그럼 돼.
예.
예.
아, 세상에. 여기가, 이게 아래서 내려다 보면 저걸 보면은 부처님도 길을 받겠네. 상당히 여기 보면 위치가 좋아가지고.
뭐 받는다고?
부처님도 기 받겠다고.
위치가 좋아가지고. 이거 한 번씩 오는 사람마다, 또 보면 바위도 그렇고,
<laughs>
아, 또 김에서 멀리서 올렸다.
야, 아무리 봐도 야, 저거는, 저기 깃대바위라는데, 옛날에 그 중국, 이야, 이런 데 사시는 분은 진짜 너무, 뭐랄까, 그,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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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아니야. 아이고, 얘가 뭐, 놀래가지고, 아이고. 아, 네, 좋다. 자, 여기가 그 해발 500고지 되는데요. 야, 여기 와서 이렇게 또 귀한 분 또 만나 뵙고 이렇게 또 차도 한잔 얻어 마시고요. 이렇게 또 오늘 또 잘 지내다 갑니다. 또 이분들께서 또 사람들이 좋아가지고 또 언제든지 놀러도 된다고 이렇게 또 허락도 받았네요. 이런 정말 그 어마어마한 이거 경치가 좋은 이런 곳에 어이구 놀러도 된다고 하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안녕. 아, 얘가 이름 뭐야, 이름. 아이고, 야, 가만히 있어. 여기는 그대로 눈이 정화되는 그런 정말 멋진 곳입니다. 이게.
저 주왕산에 또 이렇게 제가 저 폭포 쪽으로만 이렇게 다녀봤지만 사실 이 뒤쪽에는 이런 곳이 있다는 것을 꿈에도 생각 못 했습니다. 야, 정말 바위가 아까 설명드렸지만 저기 코끼리 바위라는데, 이야, 정말 멋집니다. 여기 오신 지가 한 25년 됐다는데 정말 고생 많이 하셨다 그러네요. 언제든지 또 여기 놀러 오시라 그러고 또 가끔씩 하다 또 이거 일절 되면 일도 좀 도와달라고 그러는데, 흔쾌히 또 제가 시간이 되면은 또 그렇게 그런다고 제가 또 연락도 말씀도 드렸습니다. 또 오늘 이렇게 또 이렇게 청송 오지에 와가지고 또 좋은 분 만나서 또 좋은 구경하고 이렇게 갑니다. 자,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